충남도가 대산 당진 고속도로 건설 사업을 재추진한다고 지난 이십팔 일 밝혔습니다. 대산 당진 고속도로 건설 사업은 서산시 대산읍 화곡리 대산 석유화학단지 인근부터 당진시 사기소동 서해안 고속도로 당진분기점까지 이십오 점 삼육 킬로미터를 사 차로로 연결하는 사업입니다. 이 사업은 기본 및 실시 설계 과정에서 육천칠백육억 원이던 총사업비가 구천백이십이억 원으로 삼십육 퍼센트 증액되며 사업 추진이 중단된 바 있습니다. 충남도에 따르면 이 사업은 지난 삼월부터 실시된 타당성 재조사를 최종 통과하며 내년 보상과 함께 이천삼십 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를 시작할 예정입니다. 홍순광 도건설교통국장은 타당성 재조사 통과로 다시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 된 만큼 공사 추진에 박차를 가해 지역 주민과 기업체가 하루라도 빨리 불편을 덜 수 있도록 하겠다고 전했습니다.